자, 홍민표, 비상 홍민표 영어 1, 교과서 6과의 본문 네 번째 부분입니다. Basi Lavadora, a pedal-powered washing machine. In the developing world, women typically spend 8 hours each week washing their family's clothing by hands in open streams or lakes. 자, 바실라 바도라 뭐 이름인 것 같아요. 그죠? 바실라 바도라 또는 바이실라 바도라. 자, 근데 그걸 설명하네요. 그죠? Pedal powered. 즉 페달을 밟아서 동력을 공급하는 washing machine, 세탁기. 됐나요? 여러분, 교과서에는 사진이 있죠. 그죠? 예, 자전거 옆에 통이 달려있죠. 자, in the developing world, 어디에서는, 예, 개발도상국에서는 women, 여성들은 주어입니다. 전형적으로 또는 대부분, 일반적으로 등등. 됐나요? Spend, 예, 그 다음에 ing 챙기면 좋겠습니다. 그죠? Spend하고 시간하고 ing 나오면 뭐 하는데, ing 하는데 얼마의 시간을 보내다 그 말이죠. 자, 개발도상국에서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8시간 each week, 예, 매주 8시간을 세탁하는데 보냅니다. 됐나요? 뭘 세탁할까요? 그들 가족의 옷을, 의복을 세탁하는데 일주일에 8시간을 보냅니다. 계속 이제 끊어서 더 붙었습니다. By hands, 직접 손으로. 어디에서? In open streams and or lake. 그러니까 개방되어 있는 냇가나 그 다음에 호수에서 손으로 세탁하는데 매주 6, 8시간을 보낸다. 됐나요? 엄청나게 힘든 일이죠. 이 open의 의미는 왜 있을까요? 그죠? 어떻죠? 예, 그 비가 오거나 기후가 안 좋아도 이런 일을 해야 되니까 힘들 수 있겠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죠? Powered washing machines exist, but they are impractical in many rural areas because electricity is expensive or unavailable. 자, powered washing machine. 자, 전기 세탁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동력 세탁기가 exist, 존재한다, 존재합니다. 그러나 they are impractical. 그러나 그들은 어떤 상태다? 예, impractical. 실제적으로 사용될 수 없다. 실용성이 없답니다. 어디에서? In many rural areas. 많은 시골 지역에서는 in many rural areas. 많은 시골 지역에서는 실용적이지 않다. 자, 왜냐하면 전기가 됐나요? Is 어떤 상태입니다. 어떤 상태죠? 예, 전기가 비싸거나 아니면 전기가 아예 unavailable, 사용할 수 없다, 이용할 수 없다는 거죠. 세탁기는 있지만 전기를 쓸 수 없다는 거죠. 됐나요?
The Bici Lavadora is a low-cost pedal-powered washing machine. It does not use any electricity and is easy to operate just like riding a bike. 자, 거기에 비해서 이 바이실라바도라는 됐나요? 주어는 is 어떤 상태입니다. A low-cost pedal-powered washing machine. 싸고 그 다음에 페달로 동력을 공급하는 세탁기입니다. 됐나요? 자, 그것은 it does not use, 사용하지 않습니다. 됐나요? Does not use 어떤 걸, 어떤 전기도 사용하지 않고요. 그리고 그것은 easy, 쉽습니다. 아, is 어떤 상태입니다. Easy, 쉽습니다. To operate, 작동하기가 쉽습니다. 역시 easy라는 형용사 나오고요. 뒤에 to 부정사, 작동하기에 쉽습니다. 됐나요? 마치 just like, 마치 뭐처럼 riding a bike, 자전거 타기와 같이 쉽습니다. 됐나요? Its innovation is its simple design and its use of inexpensive plastic or metal barrels and bicycle parts that are readily available locally. 자, its innovation, 그것의 혁신은, 즉, 이 바실라바도라라는 세탁기의 혁신적인 점은 그 말이겠죠. Is입니다. 무엇입니까? 그것의 단순한 디자인과, 예, 요게 바로 보어고요. 그리고 또 있네요. 그것의 사용입니다. 무엇의 사용인가요? Of inexpensive plastic or metal barrel and bicycle parts 까지가 또 다른, 자, its simple design이 보어 첫 번째 보어, 그 다음에 its use of inexpensive plastic or metal barrels and bicycle parts가 두 번째 보어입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보어는 그것의 사용입니다. 무엇의 사용일까요? 비싸지 않은 플라스틱 또는 금속 통이죠. 배럴 하면 통입니다. 그죠? 또는 bicycle part, 자전거 부품, 비싸지 않은 플라스틱이나 금속 통이나 자전거 부품을 사용한 것, 그것이 혁신이란 말입니다. 자, 그리고 그것들을 한 번 더 뭐 하죠? 예, that으로 설명해 줍니다. That are readily, 그것들은 쉽게 available, 접근 가능합니다. Locally, 지역적으로. 그러니까 동네에서, 가까운 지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런 돈이 들지 않는 이런 부품들을 사용한 것이 혁신이다. 물론 디자인이 심플한 것도 혁신이고요. 됐나요?
It can be produced and maintained within the community instead of relying on imported parts. 자, 그것은 can be produced, 생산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intained, 유지될 수 있습니다. 됐나요? Within, 어디 안에서? The community. 예, 그 지역 공동체 안에서 생산도 될 수 있고 유지될 수도 있다는 거죠. 고장나면 수리도 할 수 있고. 자, 뭐가 더 붙었죠? Instead of ing죠. Instead of ing. 뭐 하는 대신에, 예, 의존하는 대신에, 어디에 의존한다? Relying on이 또 세트죠. Imported part, 수입된 부품에 의존하는 대신에 그 지역 공동체 안에서 생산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수 유지도 될 수 있다. 됐나요? 자, 이번엔 또 다른 발명품입니다. 디지털 드럼, 예, 디지털 드럼이라고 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네, 드럼은 통 같은 거고요. 북이나 A solar powered information desk. 야, 태양으로 전원이 공급되는 정보 책상. 그 정도 뭐 해석할 수 있을까요? 예, 사실은 컴퓨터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봅시다. Today, less than 10% of Ugandans use the internet and rural communities struggle because of the lack of access to information. 자, 오늘날 됐나요? Today, less than 10% of Ugandans. 자, 우간다 사람들의 10% 이하만이 use, 사용합니다. 무엇을? 인터넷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rural communities, 자, 지역의, 시골의 지역 공동체, 지역 사회는 그 정도 하면 되겠죠. 시골은 struggle, 투쟁합니다. 싸웁니다. 무엇 때문에? Because of 때문에 a lack of access to information. 정보에 대한 접근의 부족 때문에, 그러니까 정보에 대해서 접근하기 어려운 것들 때문에 rural, 요게 주어인데요, 그죠? 죄송합니다. 이 지역, 시골 지역들은 정보에 대한 접근의 부족 때문에 고생한다. 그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 and로 문장이 주어도 다르고 동사도 다른 두 개의 주어 동사 문장이 연결된 거죠. 첫 번째 주어는 이 부분이고요. 동사는 use, 였죠. 그죠? 그래서 우간다의 10% 미만이 사용한다. 인터넷을. 그리고 시골 지역들은 싸운다. 힘들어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The digital drum is a solar-powered information desk designed to provide Ugandans with internet access. 자, 바로 디지털 드럼이라는 것은 is 어떤 것입니다. Solar powered information desk입니다. 이렇게 꺼내야 되겠죠. 태양으로 전원을 공급하는 정보 책상입니다. 이게 보어이고요. 그 뒤에서 designed pp로 지금 뭐 한 거죠? 수식하는 거죠. 설계된 책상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provide, 제공하기 위해서. 누구에게? 우간다 사람들에게 무엇을? 인터넷 접근을. 됐나요? 역시 provide A with B도 잘 봐두세요. 그래서 그 to provide가 지금 to 부정사로 들어와 있지만 이 provide는 이 with까지 같이 봐야 되죠. 그죠? 그래서 A에게 B를 공급하기 위하여. 됐나요? 예. 그 다음 문장. It was first made in a car repair shop using oil drums and other extra parts in the shop. 자, 그것은 됐나요? Was first made, 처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어디에서? 예, 자동차 수리 가게에서 만들어졌습니다. 됐나요? 뭐 하면서? 예, 분사구문 사용하면서. 뭐를? Oil drum, 예, 기름 탱크죠. 기름통을 사용하면서. 그리고 other extra parts in the shop. 그리고 그 가게에 있는 다른 부품들을 사용하면서, 자동차 가게에 있는 부품들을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죠. 그죠? It has a solar board on the top of the drum and two computers with web cameras. 자, 그것은 갖고 있습니다. Solar drum 말하죠. Solar board, 태양판을 갖고 있습니다. 즉, 우리 그 접지판, 뭐라 그러죠? 그 열을 모으는 거, 조금 깔끔한 말이, 뭐가 있을까요? 예. 태양열판? 예, 태양열판을 갖고 있습니다. 어디에? On the top of drum, 그 드럼통의 윗부분에 태양열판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two computers, 두 개의 컴퓨터를 갖고 있는데 이 컴퓨터에 뭐가 붙어 있죠? 예, with web camera, 웹 카메라를 갖고 있는 두 대의 컴퓨터를 갖고 있습니다. 됐나요?
Internet lines are provided through holes in the back of the drum. 자, 인터넷 선은 됐나요? 인터넷 선은 are provided 공급됩니다. 그 컴퓨터에 무엇을 통해서? Through holes 구멍을 통해서. 어디에 있는, 예, in the back of the drum 그 드럼의 뒷부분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인터넷선이 들어간다 그 말이겠죠. The digital drum provides young people in Uganda with a unique opportunity to actively participate in various issues of their own future and the future of their country. 자, the digital drum, 저 디지털 드럼은 주어입니다. Provide 제공합니다. 뭐가 보이죠? 예, with가 보여야 됩니다. 그죠? Young people in Uganda. 우간다에 있는 젊은 사람들에게 unique opportunity를 제공합니다. 독특한 또는 유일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됐나요? 특별한 기회, 유일한 기회, 독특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뭐 할 수 있는, 예, participate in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네요. 여기 actively가 끼어드는 거죠. to 부정사에 이렇게 부사 끼어들 수 있습니다. 그죠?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됐나요? 어디에 참여할까요? Various issues, 다양한 이슈, 어떤 이슈거리, 논쟁거리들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죠? For their own future, 무엇을 위해서? 그들 자신의 미래와 of their country, 그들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다양한 이슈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독특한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누구에게? 우간다의 젊은 사람들에게. 됐나요? 자, 여기까지였습니다.